다음 문제를 보면요. 원점을 동시에 출발해가지고 점 P의 속도를 VP라고 하고요. 점 Q의 속도를 VQ라고 합시다. 이때 첫 번째 문제는 PQ가 만날 때의 시각을 A라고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최대가 될 때의 시각을 B라고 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. 근데 조건이 일단 뭐다? A 값이 B보다 더 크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뭡니까? 속도를 적분하게 되면 위치가 나온다고요. 그래서 P의 위치를 FP라고 한다면요. 얘 같은 경우는 뭐가 되냐면 integral에다가 VP DT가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이게 P의 위치가 됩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적분을 하면요. integral에다가 마이너스 2t 플러스 4의 dt를 하면 얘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t 더하기 c가 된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 마찬가지로 Q의 위치를 FQ라고 한다면 바로 그냥 적분하겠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integral에다가 Q의 속도가 2t-4이기 때문에 얘를 적분을 하게 되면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얘는 C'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? 원점에 출발한다고 돼 있네요. 그러니까 t값이 0일 때 위치가 제로라고요. 그러면 0을 넣어서 위치가 제로니까 여기도 제로가 돼야 되고 여기도 0을 넣었을 때 제로가 나와야 되니까 C' 값도 0이 나와야 된다고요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우리는 뭐다? 이제 위치를 구해냈네요. 맞습니까? 그래서 첫 번째 A부터 한번 구해봅시다. A라고 하는 거는 다시 만날 때의 시각이라 했습니다. 그래서 위치가 같은 게 다시 만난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t가 뭐가 되는? t제곱 빼기 4t가 되는 뭐 출발 후, 그러니까 0초가 아닌 걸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항을 시키면 여기는 2t제곱이 되고요. 여기는 8t가 됩니다. 양변을 2t로 나누게 되면 여기는 4가 되고 여기는 t가 됩니다. 그래서 a 값은 4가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두 점 사이에 지금 거리가 최대일 때, 지금 얘와 얘의 거리가 최대일 때가 언제냐고 묻고 있습니다. 맞습니까? 그래서 그래프를 살짝 그려보면요. 얘 같은 경우는 여기 t축이 있고요. 여기 y축이 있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t는 근이 0과 2를 가지게 돼서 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요. 그래서 여기가 0, 여기가 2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요. 마찬가지로 t제곱 빼기 4t도 0과 2를 근으로 갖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도 0과 4죠. 맞습니까? 그래서 잘못했네요.
4 넣어서 0이 됩니다. 알겠죠? 여기가 0과 4가 되고요. 마찬가지로 0과 4가 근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대칭축은 전부 다 t equal 2가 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네요. 그래서 뭐예요? 이게 지금 위치 그래프라고요. 그러면 두 개의 점 사이 거리가 제일 먼 데는 어딥니까? 2초일 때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. 따라서 뭐다? 아, B값은 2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빨리 파악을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A 더하기 B이기 때문에 4와 2의 합이 뭐가 된다? 6이 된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. 그 답이 1번이 됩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그냥 실제로 빼서 절대값의 차이가 큰 걸 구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지금 대칭축이 되는 위치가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가 되는 지점을 바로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